시스템, 이러한 것들이 간호중재 이론의 예다. 이 정도는 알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간호관리 중재와 임상간호중재 차이를 보시게 되면, 자, 간호관리 중재는 간호학의 이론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고요. 중범위 이론에 서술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중범위 이론 구축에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선생님 중범위 이론은 어떤 건가요? 라는 질문들이 들어와서 유인물로 드렸어요. 자, 유인물에 보면 간호 이론의 종류가 있죠. 그래서 grand theory가 있고 middle range theory가 있고 그다음 practice theory. 그러면 가장 일반화되어 있는 게 뭐예요? 거대 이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거대 이론, 그래서 가장 광범위한 거고 가장 구체적인 거는 practice theory, 실무 이론이죠. 그 사이에 있는 게 중범위 이론입니다. 그래서 거대 이론이 가지고 있는 추상성이 너무나 막연하게 폭넓게 일반화시킨 거기 때문에 실무에 적용하기 어려워요. 그 다음에 그런 거기 때문에 연구와 실무에 조금 더 적용하기 쉽도록 명확성을 제시하는 게 중범위 이론입니다. 그래서 중범위 이론에 뭐 정의가 나오진 않겠지만 만약 문제가 나온다면 중범위 이론의 구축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임상간호중재는 임상이에요. 간호사가 환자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산욕기 관리하는 거, 그다음에 석고붕대 케어하는 거, 신생아 간호 뭐 이런 거 일반적인 간호와 관련되는 거는 임상간호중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차이점들을 정리했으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제 기출을 보시면, 자, 기출에서는 최근 5년도 문제를 정리해 드렸어요. 그래서 마지막에도 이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5년도 문제까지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참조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관리에 대한 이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지금은 이제 챕터 2 기획 파트로 들어갑니다. 자, 기획 파트에는 여러분들 유인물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2-1이라고 하는 기획의 유인물 드렸으니까 같이 참조해서 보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색지 보세요. 기획의 이외에 목표관리, 의사결정, 재무관리, 시간관리가 있는데 목표관리 문제에서 항상 한 문제 정도는 나와요. 기획의 이해에서 나오고요. 근데 재무관리에서가 어떤 데는 재무관리에서 두 문제 이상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시간관리는 거의 최근에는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간관리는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갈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획의 2회. 자, 항상 각 챕터별로요. 중요한 거는 개념이 무엇이냐. 그렇죠? 그게 항상 시험 문제예요. 기획이 뭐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획에 대한 내용은 첫 시간에도 아마 간단하게는 설명이 되어 있었을 겁니다. 자, 우리가 몇 페이지였죠? 18페이지에 보면 기획의 기능, 조직 기능, 인적자원 기능, 지휘 기능, 통제 기능 설명이 있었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이게 전부 기획에 대한 개념을 설명한 내용입니다. 근데